저는 독일에서 태어나서 40년 동안 살았어요. 항상 열심히 공부해서 <laughs> 의사가 되어가지고 12년 동안 독일 병원에서 일했었어요. 한 2015년도에 제가 근데 깨달은 것은 제가 예수님, 예수님, 주님, 주님 했는데 정말 주님이 내 삶의 모든 결정의 주인이 아니었던 것을 깨달았어요. 그래서 2015년도에 제가 그거에 대해서 회개를 했어요. 주님, 제가 주님이라고 하면서 혼자서 결정하고 내 뜻대로 결정해서 정말 많이 힘든 그런 생활, 그리고 영적으로 사막 같은 생활을 하고 있는데 너무 죄송하다고 회개하고 이제부터는 진짜 제 삶의 주인이 되어주세요. 그렇게 기도했어요. 그런 다음에 제가 전문의를 2015년도를 땄었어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기도했냐면 주님, 저는 어디에 병원에 이렇게 원서를 내지 않고 주님 원하신 곳으로 부르시는 곳으로 가겠습니다. 그래서 그냥 기도하고 기다리겠습니다. 그랬어요. 근데 3개월 동안 답변이 없었어요. 근데 저는 좀만 더 있으면 제가 일했던 그 병원에서 계속 일하게 되고, 근데 거기는 일이 진짜 많고 너무 힘들었었어요. 그랬더니 제가 답변이 없어서 제가 기도를 했어요. 주님, 답을 안 주시면 그러면 저 여기 있겠습니다. 근데 제가 영적으로 그리고 <laughs> 육체적으로 죽게 되면 그거는 주님의 책임이십니다. 그랬더니 며칠 후에 주님이 어떻게 대답하셨냐면요. 제가 전에 조그만 병원에서 일했었어요. 거기 제 원장님이 교회의 장로님이셨었어요. 그분이 전화 거신 거예요. 한나, 우리 병원에 전문의가 필요한데 올 수 있겠니? 저한테 물어본 거예요. 아무 말도 안 하고 주님한테만 기도했었는데 그렇게 부르셨어요. 그래서 저는 그때 막 눈물 나면서 아, 주님이 부르시군요. 그래서 거기 갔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그 병원에서 복음을 그 원장님하고 전하기 시작했어요. 그 복음을 전하면서 시리아에서 온 의사 선생님이 있는데 구원받았어요. 복음을 듣고 1년 후에 침례도 받고 그리고 교회도 규칙적으로 나오고 다시 그러니까 새롭게 태어난 구원받은 자매가 되었어요.
그리고 그 병원에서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한테 복음을 전했는지요. 믿지 않는 사람들도 저희들 불러가지고 기도할 것이 있으면 기도 부탁하고 그리고 많은 기적들도 보았어요. 그러니까 주님이 정말 저희들과 함께 하시고 복음 전하는 것을 기뻐하시고 그리고 죽은 아이도 다시 살아나게 하실 수 있고 피가 멈추지, 수술 중에 피가 멈추지 않고 우리 기도했을 때 멈춰주고 이렇게 많은 것들을 보여주셨어요. 그런 다음에 동환 씨랑 이제 결혼하고 2019년도에 제 마음에는 근데 평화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동환 씨는 되게 특별한 콜링이 있어요. 몽골에 대한, 그러니까 육체적으로는 독일에 있었지만 근데 마음은 항상 몽골에 가 있었어요. 매일 몽골 형제 자매들 위해서 기도했어요. 제가 알고 있었어요. 얼마나 그 사랑하는지. 그래서 지금 어떻게 하냐고 물어봤어요. 제 남편한테. 당신 저 때문에는 지금 병원에서 이제 복음을 전하고 콜링이 있는데 몽골에 가지 않으면 상급을 못 받는 거냐고, 아니면 조금밖에 못 받는 거냐고 물어봤어요. 근데 자기도 잘 모르겠대요. 그래서 제가 결혼하고 단기 선교 딱 두 번 갔는데 두 번 갔을 때 너무 힘들었어요. <laughs> 좋은 것도 있었지만 <laughs> 근데 제가 본 거 갖고는 아, 나는 독일 같은 좋은 땅에서 나라에서 자랐기 때문에 아, 몽골 가서는 절대로 난 못 살겠다는 그런 마음이었었어요. 근데 주님은 주님이시잖아요. 그리고 제가 회개한 것도 있잖아요. 근데 주님이 나를 부르시면, 주님이 원하신다면 그러면 갈 수 있다고 얘기했어요. 근데 제 옆에 있는 남편이 하나 가자 하면 못 간다고 그랬어요. 근데 주님이 부르시면 갈 수 있다고 그랬어요. 왜냐하면 주님이 부르시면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는 저와 함께 하시니까 그 능력, 그러니까 전능하시잖아요. 저와 함께 하시잖아요. 그것이 필요했기 때문에 제가 기도하고 기다렸어요. 근데 여러 가지 제 남편이 얘기한 사인도 있었고, 근데 제 개인적으로도 사인이 있었어요. 주님이 말씀으로 부르시고 요한 저기 사막에 있는 요한처럼 사람들한테 하나님 나라가 곧 오실 거니까 회개하라는 사람이었잖아요. 그래서 저도 네, 그 몽골 땅 그런 사막 같은 땅에 가서 그렇게 하라는 그런 말씀을 주셨고, 그리고 제가 일했던 병원 문을 완전히 닫아버렸어요.
그러니까 근데 제가 그때 결정해뒀었어요. 제가 같이 일했던 장로님이 원장님이었었잖아요. 근데 많이 아프셨어요. 그래서 저한테 그 병원에서 뭐라고 했냐면 그 원장님의 자리를 저보고 차지하라고 그랬어요. 근데 주님이 그 전에 저를 부르셨어요. 그래서 제가 주님 앞에 그랬어요. 당신의 부르심은 나한테 더 위대하다고. 주님은 왕의 왕이시고 주님이 부르시면 거룩한 부름, 그보다 더 큰 대통령이든 누구든 그냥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 부름을 따르겠습니다. 그리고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 주님하고 비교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렇게 기도하고 마음을 이렇게 강하게 먹고, 그리고 사탄이 저를 유혹하는 것 같았어요. 그러니까 다 줄 테니까, 월급도 많이 줄 테니까, 이렇게 했는데 저는 주님이 부르셨으니까 제 마음을 단단하고 그 자리를 차지하지 않았었어요. 그래서 몽골 갔는데 성경 말씀에 보시면 그러잖아요. 마태복음 17장 25절에 보시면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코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근데 그게 어떻게 가능한가 했었는데요. 이 말씀이 <laughs> 정말 진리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 위해서 목숨을 내어놓으면 그러면 생명을 얻는 거예요. 제가 지금처럼 독일에 있을 때는 교회 하나를 섬겼었어요. 지금 몽골 가서는 그 엠마오 그리고 어린이 사역을 위해서 160, 170 교회를 같이 남편과 함께 섬기고 있어요. 그리고 몽골에 지금 있는데 힘든 것도 있지만 근데 기쁨과 그 평화 비교할 수도 없어요. 그 주님이 오늘 오신다면 저는 그거라도 말할 수 있어요. 순종했어요. 저 갔어요. 그건 말할 수 있어요. 뭐 잘했고 뭐 그런 거는 다 못 말하고, 근데 저는 순종했어요. 갔어요. 말할 수 있어요. 그래서 되게 깊은 평화가 있어요. 그리고 저 성경 말씀이 진실이라면 주님이 곧 오신다고 그랬잖아요. 그리고 그 상급을 주신다고 했잖아요. 그게 정말 진실하면 그러면 따라야지. 그러면 주님을 섬겨야지. 주님 위해서 가야지. 그게 진실이라면 그렇게 해야지. 그래서 저는 너무 많이 부족하고 지금 몽골 말도 잘 못해요. 근데 선교지에서 남편하고 같이 주님 내 나라와 그 일을 위해서 살 수 있다는 저를 주님이 사용하신다는 그 자체가 너무 큰 은혜고 그리고 너무 기뻐요. 그래서 청년들한테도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아직 힘이 많잖아요. 그리고 아직 시간도 많고 그것을 그리고 주님이 주신 그 달란트 그것을 주님 위해서 사용하시면 정말 생명을 주님 위해서 이렇게 내려놓으시면 얼마나 큰 상급을 주실까요? 그 말씀드리고 싶어요. 지금 나이 드신 분들 많잖아요. 오늘 여기 오기 전에 제 외삼촌 박준영 외삼촌 어떻게 사셨는지 아시죠? 근데 그런 사람들 본받아서 주님 위해서 정말 열심히 살았으면 좋겠어요. 그냥 말로 아니고 정말로 진심으로 행동으로 순종으로. 네. 감사합니다.